돈 많이 들어갔다 싶더라고. 그거 봐. 그 저기 정식도. 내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남해 간다고 왔더만은 이 다리가 없어요, 그때는.
아, 그때 없었죠.
없어서 이 뭐야, 이거 무슨 배라노, 이거 저기 그건 뭐라노, 거기에 떼목 같은 배 거기다 버스를 태우고 버스를 건너주더라고.
어, 맞아.
아, 바지선을.
바지선에 버스를 태워가지고 건너주니까 거기서 버스 간다. 근데 다리가 두 개나 생겼어요.
그러니까. 지금 다리를 뭐 활용한다고 뭐 많이 사더니만.
지금 쓰고 있잖아. 근데 여기가 노량해변이거든. 저 관음포 이순신 장군이 그 관음포에서 죽었지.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죽었는데 여기가 뭐냐면은 시마즈라고 가고시마 번주가 저기 사천에 그 어디가 우리 소풍 같은데 선진.
어, 선진. 선진.
선진에 그 주둔해서 시마즈가 그 일본 성도 있어요. 거기 주둔하는데 이제 그 소서행장이 순천성에 있으면서 도망가려는데 이순신이가 안 간다, 안 된다 그런 거야. 보내달라 해도 진린한테 뇌물 주고 했는데 진린을 보내주자. 이제 뭐 전쟁 패하고 이제 철수한다는데 보내주자. 이순신이 안 된다. 저놈도 보내주면 또 온다. 여기서 결단을 내야 된다. 그 이순신이 전쟁을 한 거야. 막아빈 거야. 그러니까 시마즈가 선진, 사천 선진에서 요리 와갖고 여기서 대판 붙어빈 거야. 그 이순신 그러니까 진린도 할 수 없으니까 붙었지. 그래서 진린 부하 하나 죽었어. 참 죽고 이순신도 죽고. 저 관음포에서 죽고 그 이낙사라고 거기다 이제 일단 안치를 했다. 아산을 하면서. 그러니까 이 대동하고 그러니까 여기가 큰 전쟁터다. 대단한 데다.